책으로 만나는 선교. 안녕하세요. 한국 OMF 선교회 패밀리 멤버 사역팀입니다. 백오십오 년의 역사를 가진 OMF 선교단체의 유산을 함께 공유하는 패밀리 멤버 제도를 통해 오엠에프의 책을 보급하여 선교를 알리고 헌신하게 하는 선교 동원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영상으로 좀 더 쉽게 선교에 대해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책은 하늘이 보낸 사람 송요한입니다. 이 책의 작가 레슬리 라이얼은 중국에서 사역한 선교사입니다. 레슬리는 송요한을 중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전도자라고 소개하면서 그의 놀라운 삶이 서구 교회에 큰 교훈을 줄 것이라 믿으며 이 책을 썼습니다. 하늘이 보낸 사람 송요한. 이 책은 중국에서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송요한의 인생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송요한의 목소리로 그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송요한 선생님. 자기소개 부탁해요.
你好,我是宋约翰. 안녕하세요, 송요한입니다. 이렇게 여러분과 만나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중국에서 하나님을 알리고 복음을 전하며 사는 선교사입니다. 저는 복음을 전할 때마다 늘 하나님 하실 일에 기대가 돼요. 사실 저는 예의 바른 그리스도의 모습이 많이 없어요. 정말 무뚝뚝한 성격입니다. 그래서 제 아내에게도 미안한 마음이 늘 들죠. 늘 가족과 떨어져 지냈기 때문에 가정 예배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요. 그랬군요. 어린 시절은 어떻게 보내셨나요?
저는 이름을 몇 번 바꾸었어요. 제가 어릴 때 이름은 주은이었어요. 이때부터 복음을 전하는 일에 많이 열심을 다했는데 덕분에 얻은 별명은 작은 목사였어요.
그렇군요.
감리교 목사인 아버지의 사역을 돕기도 했지요. 아버지 서재에 들어가서 책을 많이 읽었어요. 이때부터 일기 쓰기 시작했는데 평생 습관처럼 하게 됐지요.
그렇군요. 언제 예수님을 만나셨나요?
송상절이라는 이름의 저는 이름을 송요한으로 바꿀 만큼 신앙 성장에 큰 계기를 만들어준 예배가 있었어요. 미국 갈보리 침례교회의 특별 집회에 참석해서 율딘 어틀리라는 소녀를 통해 명확하게 복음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 소녀의 메시지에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눈물로 회개하며 구원을 구했어요.
네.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엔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계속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졌어요. 한밤중에도 계속 기도하고 성경을 읽었는데 주님의 십자가 이야기가 마음속에 살아 움직이면서 기쁨이 넘치게 되더라고요. 제 얼굴 표정부터 시무룩하고 어두운 표정에서 기쁨으로 바뀌었어요. 이 기쁨을 나누려고 기회만 있으면 복음을 전하게 됐어요. 기쁨의 노래와 찬양이 흘러넘쳤습니다.
네. 송요한은 어떤 사역자였나요?
참 무심한 사역자, 몸이 허약한 사역자였어요. 그래서 십오 년 동안 사역할 때 때로는 무릎 꿇고 설교하기도 했지요. 골반 통증 때문에 도저히 서서 설교할 수 없겠더라고요.
제가 평소에 말을 잘 하지 않는 성향 때문인지 중국인의 예절을 지키면 사람들이 놀라더라고요. 손님을 문까지 배웅하거나 먼 길을 떠난 친구들에게 음식을 대접하기도 했지요. 이런 작은 행동에도 감동하는 걸 보면 저도 참 무심한 사람이었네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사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그 누구보다도 사랑하지요. 여러분들도 하나님 만나게 되길 바랍니다.
하늘이 보낸 사람이라는 책 제목처럼 송요한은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무엇을 하든 어느 곳에 가든 하나님이 우선순위였으며 그렇게 살아가려고 무던히도 애쓴 사람입니다. 송요한의 삶은 헌신입니다. 자신이 맡은 사역에 열정을 품고 최선을 다하는 송요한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를 엿볼 수 있는 책입니다. 사역자의 헌신과 열정에 흠뻑 빠질 수 있는 책입니다. 송요한을 통해 열정을 그대로 느껴보기 위해 이 책 하늘이 보낸 사람 송요한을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OMF Family였습니다.